내 이름 김꽃님. 끔찍했던 전쟁, 고단했던 가난, 좋은 시절 오리라 악착같이 버티며 살았는데 이젠 나 찾아오는 이 하나 없다. 나는 무얼 위해 그리 힘겹게 살았을까. 어제와 다르지 않은 오늘을, 오늘보다 더 힘든 내일을 아무런 기대와 희망조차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할머니에게 필요한 것은 마음 치유입니다. 평생을 빈곤과 외로움으로 차갑게 굳어버린 할머니의 마음을 녹여드리는 소중한 마음 치유의 시간. 문화 나눔을 통해 전해진 위로는 할머니의 남은 생에 어쩌면 처음이자 마지막, 가장 잊지 못할 추억이 되어 희망이란 이름으로 평생 기억될 것입니다. 오랜 외로움에 지친 할머니의 고된 마음을 위로하는 마음 치유. 문화 나눔에서 시작됩니다.